경찰이 서울의 한 오피스텔 사무실에서 압수수색을 벌입니다. 서른세 살 정모 씨 등 세 명은 이곳에서 웹하드에 다량의 음란물을 올리다 적발됐습니다. 웹하드 업체 대표 서른아홉 살 윤모 씨 등이 장기간 접속하지 않은 회원 아이디 구백오십여 개를 제공하면 음란물을 올리고 그 대가로 한 달에 천만 원을 받아 챙겼습니다. 웹하드 업체는 압수수색에 대비해 별도의 서버를 만들고 컴퓨터와 관련 서류를 빼돌리는 등 증거를 없애려고도 했습니다.
누가 누구 시켰습니까? 대표, 대표이사가 시켰어요?
이 웹하드 업체가 일 년 반 동안 조직적으로 유통한 음란물은 사만 육천여 건, 회사 매출 구십억 원 가운데 음란물로 인한 수익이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전기통신사업법으로 의무화돼 있는 불법 콘텐츠 차단 기능을 조작하기도 했습니다.
어, 필터링에 의한 그 차단을 받지 않도록 사전에 다운로드 프로그램의 소스 코드를 조작하는 수법으로 어, 그 필터링을 무력화시킬 수 있었습니다.
업체 대표 윤모 씨 등은 일 년 반 동안 회사 돈 칠십억 원을 횡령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경찰은 불법 동영상을 유포한 혐의로 윤 씨를 구속하고 직원 등 여덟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또 해외로 달아난 실소유자이자 웹하드 서버 유지보수 업체 대표 서른아홉 살 권모 씨에 대해 인터폴에 적색 수배를 요청했습니다. KBS뉴스 손원혁입니다.